어느 날 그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엄청 많이 받았거든요. 그러니까 아르바이트를 해서 3개월 동안 돈을 못 받았어요, 편의점에서. 그래서 월세도 3개월을 밀렸겠죠. 그리고 유통기한 지난 빵을 먹으면서 버티다가 돈을 달라고 했는데 사장은 또 돈이 없다고 해서 그냥 가버리고 저도 지각했어요. 그래서 제가 그 돈을 꺼내간 적이 있었습니다. 꺼내갈게요 하고. 예. 그랬는데 사장이 와서 저를 돈 꺼내서 가려고 하니까 제가 땅을 때려서 절도범으로 신고했어요. 근데 그게 절도죄가 되더라고요. 예. 나는 진짜 돈이 없어서 내일 사는 게 너무 두렵거든요. 여러분들 그 지하방, 빛 한 줌이 없는 지하방에서 한겨울에 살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시멘트가 반짝반짝반짝 거려요. 되게 이뻐 보여요. 전 그게 별인 줄 알았습니다. 얼어가지고 그 얼음과 같은 데서 보일러를 못 틀고 살할 정도가 되니까 진짜 그냥 카운터에서 35만 원 가져갈게요. 아직도 그 금액을 기억해. 35만 원 가져갈게 한마디 했다가 절도범이 돼서 저는 전과가 있어요. 그때 제가 처음 느꼈어요. 하, 나 같은 사람 대변을 왜 안 해주는 거지? 이 세상. 아, 나 너무 억울한데? 왜 나는, 왜 전과자가 돼야 하는 거지? 나 같은 사람 얘기를 좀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나? 아무도 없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때 결심했어요. 나 같은 사람을 대변하는 사람이 되자. 수백만, 수천만 명 중에 한 사람 정도는 좀 그런 얘기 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? 그런 생각을 가지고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소원이 나왔던 거고, 그래서 터널이 나왔던 거고, 그래서 구기살인이라는 작품이 나왔겠죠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